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음, 오늘은 요미요미 자구를 어마하게 단, 오, 여기도 자구가 있네. 요미요미 자구가 합해서 열 개는 되나봐요. 요미요미하고 음, 달샤벳을 한번 심어 볼게요. 요 달샤벳 자구를 두 개나 달았어요. 와, 옆으로 약간 약간 삐딱하게 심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저거 이게 아래로 향해, 향해 있어 가지고, 어머, 흙이 이렇게 금방 심은 지 얼마 안 됐나 여기다? 뿌리가 막 내리기 시작한 것 같아요. 옮겨 심었나 봐요, 여기에다가. 음, 세상에 세상에 이렇게 커가지고 어마하게 크네요. 와, 이런 큰 창을 보면은 너무 좋은 거 있죠. 창에 뭐 다육이들 다 좋아하지만은 특히 창, 창들이 요 가운데가 이 흙으로 심는, 이게 뭐지 이게? 거름 흙으로 심는 거는 가운데가 이렇게 딱딱하게 뭉쳐 있더라고요. 이상하게. 다 그래요. 가질 때마다 보면 여기가 가운데가 이렇게 뭉쳐 있어요. 여기 가운데가. 그래서 잘 안, 안 깨지더라고 이게. 그래서 뿌리가 다 잘라져 나가요, 같이. 자구가 있어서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해야 돼요. 밑에도 자구가 또 있어. 어머나, 진짜 올해 이상하게 데려오는 애들마다 이 창들이 밑에 자구가 많이 달려가지고 없는, 여기도 하나 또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하나 또 있어요. 완전 득템. 여기도. 어머머머, 이게 웬일이야. 진짜 완전 득템인데요. 와, 어머, 여기도 있어. 어머머머, 이게 웬일이야. 여기도 있어. 어머, <laughs> 보실래요? 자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니, 그 저기 뭐야, 창도 아니 그 금도 데려왔을 때 여섯 개 있었어요. 얘도 여섯 개가 있네. 와, 놀랍네, 놀라워. 그냥 이렇게 해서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세상에 여섯 개가 달렸어. 그러면 아래쪽에 어쩔 수 없이 나중에 나오겠죠. 이렇게만 잘라주고. 와, 창으로 둘러싸여 있어요. 얘가.
세상에 놀랍다 놀라워. 여기 큼직한 화분에다가 이렇게, 이것도 크지도 않네요. 보니까 여기에다가 심어줄게요. 마사토를 깔아주고 흙을 넣어주고, 그냥 똑바로 심어주나 어떻게 하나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큰 화분이라 이게 사방에 자구가 사방에 다 있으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심어야지. 그냥 바로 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사방에 있어서 뭐 어떤 거를 생각할 수가 없어요. 어, 화분을 더 큰 걸 쓸 걸 그랬나? 야, 화분을 큼직한 거에다 쓸 걸. 더. <laughs> 다육이가 자구가 많으니까 와, 완전 득템인데요, 정말. 사장님이 이거 싸게 주셨는데 세상에 자구가 이렇게 많이 숨어 있을 수가. 아, 대단한데요. 조심조심 조심하게 돼요. 이게 자구가 많으니까 개인 조심조심 하게 됩니다. 여기도 조금 눌러주고, 요, 요새 자구 많은 애들이 속에 숨어 있다가 나오니까 엄청 기분이 좋네요. 이거 무겁지만 한번, 어우, 이게 쳐주면은 골고루 들어가서 좋더라고요. 이렇게 하고서 음, 중립마사토로. 야, 자구들이 잘 커주길 바라면서 이쪽은 조금만 넣어줘야지. 자구가 여기 있어서 이쪽도 조심 조심 조심. 너무 너무 조심해야 하나요? <laughs> 아유, 자구를 많이 달아가지고 조심하게 되네요. 어쨌든 한번 또 요 정도만 해주고, 아우, 무거워서 어우, 한 손으로는 못 들겠어요. 요거는 여기다 심을 건데 요것도 화분이 크진 않아요. 입구가 작아서 깊이는 되는데 아유, 화분이 참 그냥 여기다 심어야 될 것 같네요. 넓은 거 저쪽에 있는데 안 꺼내와서 이쪽에 있는데 그쪽으로 또 화면 왼쪽으로 있어서 지저분한 <laughs> 저의 실태가 드러날까봐 화분을 저기에다 넣어놓고 나니까 화분을 미리 꺼내놓긴 했는데 쓸 것만 딱 꺼내놨죠. 이런 경우를 생각 못하는 거죠. 저, 저쪽으로, 저쪽으로 있어서, 음, 그때는 한번 막 그냥 머리 산발하고 저기로 <laughs> 갔었는데 화면으로 나가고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그냥 화면 바깥으로 나갔었네요. 화면 안으로 들어갔었네요. 이게 이 흙은 이렇게 이렇게 되더라고요. 이게 거름, 거름흙이죠. 상토. 이게 뿌리, 뿌리를 같이 잘라 나가더라고, 이렇게. 그래서 나중에 다 털고 보면 뿌리가 없어요. 이 흙이 그렇더라고요. 아우, 이것도 자구가 어마하게 달려서 조심스럽네요. 조심스러워. 흙이 두 개, 털은 흙이 이렇게 많네요. 요걸로. 요거는 잡으면은 잘 떨어지기 때문에. 어머, 여기도 속에 또 있어. 이것도 자구 어마하게 달렸네요. 이 속에도 여기도 있고 자구 부자 됐네. 진짜 잘 데려왔네요. 보자마자 한눈에 들어오는 거죠. 보자마자. 그래서 보자마자 데려왔답니다. 와, 자구를 조심스럽게. 흙이 아주 수북하네, 여기. 흙이. 여기도 작은 자구가 엄청 많네요. 웬만큼 그냥 흙 털고 심어줘야 될까 봐요. 다칠까 봐. 자구가 어마하게 많아서. 뭐 요 속에도 있어. 여기도. 그럼 이 정도에서 이 정도에서 흙을 뿌리를 자르고 하엽은 없는 것 같으니까 흙이 뭐 엄청나네. 흙이 엄청나. 여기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저는 이렇게 닿는 게 싫은데 창을 심으면은 여기에 닿으면은 싫더라고요. 저는 이게 닿네. 아유, 화분 꺼내는 게 없어서. 여기에다 이게 좀 안 닿나? 한번 넣어보면 이게 좀 안 닿긴 한데 요걸로 해야 되겠다. 이게 깊은 화분이 좋긴 한데 와, 갈등 생기네. 갈등 생겨. 그냥 심자. 아유, 모르겠다. 전 화분을 조금 크게 쓰곤 해서 옆에 이게 다육이가 닿는 게 싫더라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안 닿게 심거든요. 그래도 깊은 화분이 더 좋으니까, 그죠? 깊은 화분이 좋으니까 이렇게 심고, 이게 걸쳐지잖아. 이게 들어가지 않고, 그죠? 걸쳐지면은 걸쳐져서 흙을 위에까지 바짝 많이 넣어야 된다는 얘기네. 뭐 자구가 들어가는 건 들어가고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상황이. 흙을 넣을 때 조심해야 되겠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핀셋으로 화분이 좀 작아요. 좀 큰 것도 더 꺼내다 놓을 걸 후회가 되네요. 어쨌든 흙을 다져주고 한번 쳐주고 흙을 조금 더 넣어줘야 돼요. 누르면서 해주고 이제는 중립마사토로 마무리할게요. 말은 많이 안 하고 심는데 너무 집중했죠. 말을 해가면서 해야 되는데 또 어, 어떤 거는 또 신중하게 심니까 말이 없어질 때도 있어요. 이게 말하면서 심는 게 쉽지 않거든요. <laughs> 처음에 저는 이걸 못했어요. 말하면서 심는 거. 그래서 그냥 이거 심는 데만 집중하고 말은 안 하고 몇 마디 안 하고 그랬었죠. 근데 자꾸 하다 보니까 이게 되더라고요. 느는 거죠. 그냥 여러 번 반복해서 하니까 되는 거죠. 뭐. 어쨌든 자구가 들어간 건 들어가고 나온 건 나오고 상황이 그러네요.
그래서 이게 쏙 들어가야 되는데 떼똑한 기분이 들죠. 마음에 안 드네. 화분 선택을 잘못했어요. 어쨌든 여기서 뿌리 내리고 살다가 옮겨주면 되죠. 화분이 큰 화분인데도 이게, 이게 작아요. 이게 조금 이렇게 돼야 되는데, 아, 영 마음에 안 드네요. 심고 나서도 왜 마음에 안 들면 그런 거 있잖아요. 왜. 아유, 어쨌든 이렇게 심었어요. 마음에 안 드는 상태로 심었답니다. 아이고야, 무거워. 무거워가지고 자, 이렇게 심었어요. 화분 여기에 다 올라갈래나? 두 개가? 어쨌든 이렇게 하고서, 어휴, 무거워. 올라가네요. 그래도 살짝 올랐어요. 살짝 이렇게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이게 너무 떼똑하죠. 이게 이게 들어가야 되는데 안으로. 어우, 영 마음에 안 드네요. 심고 나서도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그러네. 큰 화분이 있는데 얘를 얕본 거죠. 여러분 감사합니다.